어린 시절을 보낸 오두막에서 나는 사업 경영에 관한 중요한 교훈을 얻었다. 집 근처 호수에서 돈을 받고 사람들을 배로 실어 나르는 사업을 하던 론과 밀턴의 경쟁을 지켜본 덕분이다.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널 일이 있으면 사람들은 론이나 밀턴 두 사람 중 한 사람을 불렀다. 누구를 부르든 상관없었다. 두 사람 다 작고 낡은 배를 갖고 있었으니까. 나무로 된 론의 배에서는 역한 기름 냄새가 심하게 났고 좌석은 찢어져 있었다. 엔진에서는 세탁기에 자동차 부품을 넣고 돌리는 것처럼 시끄러운 소리가 났다. 곰팡이가 피어있던 배바닥에서 물이 스며들었다. 배를 탄 손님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구명조끼를 입고 앉아 살아서 호수를 건널 수 있을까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다. 밀턴의 배도 비슷했다. 좌석은 쿠션이 전혀 없어 딱딱했고 짐을 놓을 자리도 많지 않았다. 그리고 손님이 어느 자리에 앉든 배가 엔진 소리를 내며 파도를 헤치고 나갈 때마다 물벼락을 뒤집어 쓰는 것을 피할 수 없었다. 모두들 론과 밀턴이 갖고 있는 한심한 배에 대해 불평을 늘어놓았다. 그러나 그 동네에서 사람들이 탈 수 있는 배는 두 사람의 배뿐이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들이 서로 경쟁해서 이기기 위해 서비스를 개선하는 의미가 전혀 없었다. 마치 두 사람이 그 호수의 보트 사업을 과점하는 것 같은 상황이었다. 그러나 우리 생각은 틀린 것이었다. 두 사람의 보트 사업에 변화가 일어나고 있던 것이다. 그것은 정말 변화였다. 론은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했다. 그의 작은 배는 한시도 쉬지 않고 움직였다. 그의 배 바깥에 달린 불쌍한 모터는 한가에, 한계에 도달할 때까지 억지로 움직일 것을 강요받는 노새를 생각나게 했다. 그것은 그 모터에 가해지는 가혹행위였다. 반면 밀턴은 일주일에 이틀을 쉬었다. 그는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론이 혼자서 밀려드는 손님들을 맞으며 즐거워하도록 내버려 두었다. 하지만 밀턴이 이틀을 쉰 데는 이유가 있었다. 그것은 그의 비밀이었다. 쉬는 날이면 더 좋은 배를 만드는 작업에 매달렸던 것이다.
그는 삼 년 동안 쉬는 날이면 새 배를 만드는 작업을 했다. 그 배는 요, 고객의 욕구를 충족시켜줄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짐을 넣을 수 있는 선반을 설치했고 편안하고 좋은 좌석을 만들었다. 모터도 배 안에 설치하는 조용한 것으로 택했다. 또 새 배는 옛날 거보다 더 커서 손님을 열 명까지 태울 수 있었고 훨씬 빨라서 다섯 배나 빨리 호수를 건널 수 있었다. 그리고 밀턴은 마지막으로 주스와 가벼운 음료로 가득 찬 냉장고를 배 안에 설치했다. 밀턴이 새 배로 사업을 시작하자 일대 파란이 일어났다. 모두들 밀턴의 배를 좋아했다. 물론 론은 예외였다. 몇 주 되지 않아 론은 파리를 날리는 신세가 되었다. 밀턴의 배를 타고 우아하게 여행할 수 있는데 굳이 목숨을 걸고 론의 배를 타려는 사람은 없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빈 털터리가 되어버린 론은 동네 철물점에 일자리를 얻었다. 론과 밀턴을 지켜보며 내가 얻은 전략적 교훈은 무엇인가? 그것은 정기적으로 일을 쉬면서 더 좋은 사업 계획을 짜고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다. 지금 당장 돈을 조금 덜 벌겠지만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것이다. 론처럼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하면서 똑같은 품질의 상품을 하염없이 판매할 수도 있고, 밀턴처럼 잠시 일을 쉬면서 더 나은 전략, 더 나은 시스템, 더 나은 능력을 개발할 수도 있다. 두 사람을 지켜보면서 나는 작고 시대에 뒤떨어진 사업체를 아무런 변화 없이 경영하는 방법도 있고 더 좋은 사업을 구축하기 위해 시간을 할애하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배웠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내가 이 책을 쓴 중요한 이유다. 나는 당신이 더 좋은 사업을 구축하기 위해 계획을 짜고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것을 돕고 싶다. 이상 처음으로 낭독이라는 걸 해봤는데요. 어, 제 목소리가 어떤지 여러분들 댓글로 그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